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 마크로젠 관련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어쨌든 그 부분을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크로젠은요, 제가 영상 이거 나와 있지만 보시면은 6월 26일 어제 올려드렸습니다. 해서 오늘 일단은 좋아 보인다라 좀 말씀을 드렸고, 네, 1차 매수가 24,550원 말씀을 드렸는데 충분히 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네, 1차 목표가 29,000원에 31,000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29,900원, 30,000원 앞전을 두고 좀 저항을 받았지만 충분히 좋은 수익 구간을 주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장중에 매도 압박이 좀 나왔던 부분 있고요. 네, 어쨌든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는데 직전 고점 돌파를 좀 앞두고 일단은 변동성을 다시 한번 키워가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우선 해당 종목 다시 한번 기업을 좀 살펴보면은요. 우선 실적을 좀 보겠습니다. 네, 실적을 좀 보면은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도 매출액 1126억 원으로 나왔고요. 점진적으로 개선이 됐고 올해 같은 경우에도 1580억 정도로 나올 거로 일단은 추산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뭐 변동성은 있었지만 진폭은 있었지만 뭐 72억에서 네, 올해 일단은 150억 수준으로 나올 거로 일단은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실적도 개선 될 거라고 조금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순이익도 보시면은 뭐 적자였다가 네, 올해는 일단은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일단은 시장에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1분기 실적 그렇게 뭐 좋은 편으로 나온 부분은 아니지만 하반기 뭐 관련해서 아무튼 좋은 쪽 실적이 좀 나와줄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 기본적으로 일단은 부채 비율도 뭐 40%대 50%대 수준, 낮은 수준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도 뭐 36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뭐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었다. 그래서 또 말씀을 드렸던 그 종목입니다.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을 좀 보면은요. 네, 오늘은 일단은 순매수 기조가 좀 유입이 됐습니다. 네, 순매수 기조가 좀 유입이 됐고, 어제까지 일단은 매도가 찍혔는데 오늘 일단은 순매수 다시 한번 유입이 됐고요. 어쨌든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매도 물량이 더 많습니다. 7,000주 가량 일단은 매도 우위에 좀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 수급과 상당히 반대되는 흐름입니다. 네, 전일에 일단은 10만 주 정도를 매수를 했고, 네, 오늘 일단은 매도가 일부 나왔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8만 5천 주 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일에 일단은 기관에서 매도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네, 89,000주 나왔는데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네, 85,000주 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였고, 전일에 보시면은 예, 금융투자, 투신, 예, 매도 물량이 좀 나왔고 상업펀드까지 일단은 매도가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일단은 기관은 예, 163주 매수가 좀 찍혔는데 큰 의미는 없고요. 지금 현재는 예, 외국인과 개인의 수급 공방이 주로 이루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은 뭐 양매수, 개인이 팔고 일단은 뭐 비중 많이 크진 않지만, 예, 물량 크지는 않지만 예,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다. 그리고 뉴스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예, 그때 어제 말씀드렸던 뉴스, DNA 분석으로 암, 치매, 탈모까지 예방을 한다 해서 뭐 아무튼 유전체 분석 플랫폼 뭐 28일 날 출시 예정이고, 또 질병 73종, 네, 73종을 좀 개인 유전 정보를 또 제공을 하고, 뭐 이런 쪽에서 아무튼 생활 습관 등 예방법도 알려주는, 예, 그리고 검사비를 아무튼 크게 낮춰서 대중화하는 게 일단은 사측의 목표다 해서 어쨌든 성장을 이어갈 거다라는 예, 골자의 뉴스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동형 암호 기술 적용, 이런 쪽 이슈 나와줬던 사항입니다. 예, 그 동형 암호 기술 스타트업, 예, 크립토랩 이쪽과 유전체 데이터 동형 암호 기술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좀 진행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뭐 이런 쪽에서도 시장에서 좀 좋은 쪽으로 좀 인식이 되면서 최근에 바닥 구간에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차트를 좀 보면은요. 네, 월봉상 보시면은 예, 오늘 예, 윗꼬리 달렸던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월봉상 장기평선 저항 라인 딱 저항을 받고 윗꼬리가 달렸던 상황이고요. 이 구간 때 일단은 예, 차익 매물이 좀 나오면서 시원하게 좀 돌파를 해서 상한가 안착을 했었으면은 좀 좋았겠지만, 예, 어쨌든 이 구간 저항을 좀 정확히 받으면서 윗꼬리가 좀 달렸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쨌든 예, 바닥은 어느 정도 잡았고요. 네, 그 이후에 일단은 거래량도 좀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한 번 더 try 하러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다만 지금은 이제는 예, 오늘 장중에 또 매도 물량이 또 나와주면서 윗꼬리도 좀 달렸고 단기적으로 급등해서 또 한 번은 또 쉬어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보시면은 일봉상 보시면은 역배열 구간입니다. 아직까지 장기평선 역배열 구간이고요. 네, 해당 구간에서 아무튼 바닥은 어느 정도 이제 찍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은데, 이 좁은 레인지를 일단은 어저께 돌파를 강하게 했고, 추가적으로 오늘 중요 라인인 481선을 넘어서 일단은 안착해서 마무리됐습니다. 윗꼬리가 달렸긴 했는데 어쨌든 그 위에서 일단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직도 뭐 한번 뭐 더 추가적인 움직임이 또 나와줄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다만 단기 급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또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그 다음에 481선 돌파짜리를 다시 한번 지지하는 그런 테스트 구간을 또 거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만약에 또 시장이 변동성이 또 커진다라고 하면은 해당 자리가 또 이탈이 되면서 또 차익 매물에 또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부터는 현재 구간에서 뭐 신규 매수 진행을 하는 그 구간은 이제는 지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는 기존 보유자분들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리고서 아직까지 일단은 홀딩 진행을 하고 계신 분들은 뭐 해당 수익 구간을 잘 어느 정도 시나리오를 잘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으로 진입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보시면은 해당 종목은 뭐 추가 상승도 있겠지만 연려는 있지만 아무튼 변동이 있고 시장도 지금 다시 한번 조정 국면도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적정한 그런 흐름, 타이밍을 좀 보면서 일정 부분 수익도 좀 챙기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종목 제가 말씀드려서 매수하셨던 분들, 수익 한번 보셨던 분들은 축하드리겠고요. 뭐 이 부분 이제 대응의 영역인데 이 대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요, 네, 제가 채널 성장 이벤트 차원으로 해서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좀 오픈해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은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이 일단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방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냥 뭐 문자만 딸랑 보내서 입장하시는 부분보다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간단합니다. 입장 방법은요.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네, 그 마크로젠 또는 마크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체크해서 일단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아무튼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크로젠 보유하신 분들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요. 뭐 방에 입장 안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장중에 수급 체크를 좀 잘 하시고, 네, 그리고 그 해당 거래 입체 분석 뭐 이런 쪽 어떤 창구에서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또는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지를 좀 잘 체크하시고, 또 프로그램 매도 이런 쪽 프로그램으로 또 어떻게 이제 주가가 또 움직임이 나오는지도 장중 잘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 또 장중 가집게 수급 이런 표도 좀 참고를 하시면서 시장 상황도 당연히 봐야 되겠죠. 네, 시장 상황도 봐야 되고 이런 부분을 좀 면밀히 좀 체크해서 많은 수익을 더 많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 예, 물론 주식 초보자분들, 어려우신 분들은 제 도움을 받으시면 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영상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그 마크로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관련해서 아무튼 도움을 좀 한번 방에 실시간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려서 함께 대응 이어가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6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투자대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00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기본과 기법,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